여러분 안녕하세요. 황해남 목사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고 능히 너희 영혼을 구원할 바 마음에 심긴 도를 온유함으로 받으라. 아멘. 아, 지난주에 뉴스 가운데 이런 내용이 하나 있었어요. 층간소음으로 한 젊은 사람이 젊은 부부를 살해를 했습니다. 죽은 사람도 젊은 사람이고 죽인 사람도 젊은 사람입니다. 조금만 참았다면, 그 분노를 조금만 눌렀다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분노는 사람을 망칩니다. 크게 망칩니다. 일을 망칩니다. 가인의 분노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고 사랑하는 동생을 죽이기도 했습니다. 어, 불행한 사건들 속에 보면 거의가 다 분노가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분노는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망가뜨리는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국가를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분노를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봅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속히 할 것과 더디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속히 할 것은 듣는 일을 속히 하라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듣는 것을 속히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 경청한다는 것은 상대를 존중한다는 것이고 인정한다는 것이고 배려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겸손의 모습이 있는 것이죠. 목회를 하면서 배운 게 한 가지 있어요. 그저 잘 들어주면 문제들이 저절로 해결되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경험했습니다. 말을 잘하는 것도 멋진 기술이지만은 잘 들어주는 것은 아주 더욱더 고급진 기술입니다. 잘 듣는 사람이 또한 말도 잘 하게 되는 것입니다. 듣는다는 것은 그 사람을 더욱 성숙하게 만들어주죠. 또 더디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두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하나는 말하는 것, 또 하나는 성내는 것. 성경은 좋은 것은 적극 권하고요. 그리고 좋지 않은 것은 하지 말라 그래요. 그래서 하라 복음이 있고 마라 복음이 있습니다.
말하기를 더디하라. 말이라는 것은 한 번 내뱉으면 주워 담을 수가 없지요. 사실은 요새 카카오톡이나 문자라든가 이러한 것도 사실은 다 말과 같은 것이죠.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려우니라. 전도서에서는 말이 많으면 우매자의 소리가 반드시 나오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을 가리켜 온전한 사람이다. 이렇게 야고보서는 또 말씀하시죠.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말을 더디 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더디할 것은 성내는 것입니다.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온유함의 끝판왕이었던 모세, 그가 잘하다가 한번 성을 냈지 않습니까? 그 어, 반석을 치고 물을 내는 곳에 성을 냈어요. 그것으로 하나님의 커다란 책망을 받았습니다. 특히 목회자들은 성내는 일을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마땅히 주의 종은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디모데 후서의 말씀이에요. 한번 성내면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 성냄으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성냄으로 멋진 결과를 추구하는 그런 일을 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결과 못지않게 과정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입니다. 성냄은 누군가에게 아픔과 상처를 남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성냄은 또한 마귀에게 틈을 주고 마는 일이 되죠. 그렇다면 이 성냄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성낸다는 것은 넘, 더러운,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악은 무엇입니까? 상대를 고려하고 배려하지 않고 자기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악은 이기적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마음에 심기운 돌을 온유함으로 받으라는 것입니다. 온유함이 성냄을 삼켜버릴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온유함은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우리는 예수님께로부터 배울 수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우리가 인생 속에서 쉼을 얻지 못하는 그 이유를 가만히 돌아보면요, 그건 내 속에 있어요. 온유함과 겸손함을 갖지 못했을 때 쉼을 잃어버립니다.
우리가 온유할 때 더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결국은 온유한 자가 하나님의 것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그리고 말은 아끼고 더디하십시오. 그리고 특히 성냄을 경계하십시오. 깨끗한 심령과 온유한 마음으로서 이 모든 것들을 갖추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승리하는 하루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